결산 결과 당기순이익이 이십만 원이 발생했답니다. 이게 수정 전 당기순이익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다음과 같은 기말 정리사항이 누락이 발견됐다. 우리 수정 후에 정확한 당기순이익을 계산하면 얼마인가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서 임대료 선수분이 있고 보험료 기간 미경과분, 이것은 선급비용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우리 수정 전 당기순이익 이십만 원에서 출발합니다. 임대료 선수분, 이것에 대해서 우리 결산 정리분개를 하셔야겠죠. 결국 내년도 수익이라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대변의 수익 선수수익 하면서 차변에 임대료를 취소하시겠죠. 그러니까 얼마? 삼만 원에 대해서 우리 이익을 줄이게 되는 겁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삼만 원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보험료 중 기간 미경과분, 이것은 내년도 비용이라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차변의 선급비용 하면서 비용을 취소하죠. 비용을 취소하니까 이익을 늘립니다. 따라서 보험료 선급분은 플러스 이만 원. 따라서 수정 후 당기순이익은 얼마? 십구만 원 이렇게 구하시면 되는 겁니다.